아, 우락부락님 별풍선 10,000개 감사합니다. 리액션 가볼게요.
아니 나도 좀 뒤늦게.
뉴진스보다 이쁜 서지우. 뉴진스보다 이쁜 서지우.
천천히.
뉴진스보다 이쁜 서지우.
앞을 보시라고요.
뉴진스보다.
우리 집 오지 마.
그러고 안 한 게
돌아오겠지 내일이면. 아니.
아니.
야, 서지우 자리 맡아놔.
뉴. 유? 니. 아니 소리로 말하라고 안 들린다고.
진.
입 모양으로 하지 말고 소리로 말하라고.
유. 진.
아, 예.
규카츠.
이은 다 멍청이 똥개
이은이 마덩이 맘 이은이 마마 멍청이 똥개 말미잘. 말미잘 안 했네. 뭐였어 정답이?
뉴진스보다 이쁜 서지우.
그러니까 만약에 마지막
급식에 나온 두바이 초콜릿 타르트.
어때? 오, 뭐야? 하나이프. 너는 왜 두 개야, 깜둥이가?
티모 토모다치, 티모 토모다치, 티모 토모다치.
시작!
이거
어, 다섯 개야.
이렇게 되려. 아야.
예!
오. 이렇게.
나 이거 한 개만. 아니, 이 새끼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찍지 마.
아니, 열공하는 너의 모습을 보여줘.
죽여뿐다.
<laughs> 뭐?
있는 시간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작은 고민부터 큰 이야기까지.
수능 전 마지막 급식.
하나, 둘, 셋.
야, 하지 마.
한식?
우리 유튜브니까.
그래서 모의고사보다
아 근데 등급은 왜 이렇게 추운이 머리 잘 안
아니 말을 이렇게 못 알아들어도 돼? 아니 그림을 왜 못 만들어? 아 미안해요. 아 좀 미안하네. 사과해야겠다. 말을 하지. 왜 반말해? 아유 알아들어라.
But not from the core. Something is familiar, like a never loved before. All my life, show yourself. 너무 못생겼어. 헐.
네, 여러분, 의정부 예술의 전당에 도착했는데요.
너 납치된 거야.
저희가 가장 먼저 1등으로 도착했습니다.
앞으로만 가지.
박수! 설마 넉살?
난 태어났어 예술가로.
진짜? 안 해? 야, 눈 오는데 밖에서 따뜻한 라면.
낭만 있는.
낭만 있는.
던지면 이 폰을 던져버리겠어.
야, 내가 너가 한 거 알지?
야, 나 서성한테 던지라는데 김주환. 야, 윤우 머리 다 젖었어.
처참한 우락부락.
던져지는 거. 이유는 개화나.
학업 스트레스에 무서움.
아, 미안해. 야!
오.
추워.
대결을 신청한다!
쉣.
뭐 하는 거야?
뭐 하노?
대화한다.
야, 머리 다 젖었어. 고데기 다 풀림.
짜라빠빠.
짜라란.
우리 반의 작품. 2학년 3반.
아니, 어떤 새끼야. 내 주머니에 눈 나오네. 네.
야, 이거 찍히는 거야?
나.
야, 서지우 너 들어와.
지우, 지우, 지우.
하나, 둘, 셋.
못생겼어. 대결할래? 만들어서? 오케이.
머리 개인.
나 오늘 셔틀에서 완전 개꿀잠 잤어.
야, 나 오늘 셔틀 못 내릴 뻔했다니까.
자서?
자느라.
<laughs> 깜짝이야.
크리스마스. 나 진짜 크리스마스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러면 저희 시험도 얼마 안 남았다는 뜻이잖아요. 왜 말을 그렇게 하세요? 크리스마스는 아직 한 달이 남았다고요.
한 달도 안 남았긴 해.
크리스마스는 한 달도 안 남았는데 저희 시험은 2주도 안 남았죠? <laughs> 얘네도 크리스마스 문화가 있을 테니까.
그러겠지. 새끼야.
몇 끼야? 5끼야.
수습 마감. 아, 맞다. 아, 맞다. 아, 잠깐만.
아, 맞네. 아, 맞네. 아, 노잼.
다시 보여드려?
그럼 이거 업로드 하는 거야?
아, 할 수도 있어요. 안 할 수도 있고.
왜? 너무 학교에서 논다고 사람들이 비판하지 않을까?
아니에요. 아니, 저희 학교 애들만 볼걸요, 아마?
그렇게 아직 크지 않아요.
에이.
에이, 오케이, 좋아.
어느 시간인지 말 안 했어요.
누가 봐도 지구과학 시간인데.
방금 네가 말해가지고.
<laughs>
우리는 외계 행성과 외계 생명체 단원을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다시 가져가.
잠깐만. <laughs> 잠깐.
그거 왜 나올까?
내가 이제 몸이 울퉁불퉁한 이유는 그야말로
뒤에가 더 울퉁불퉁한데?
아니, 큰일 났다. 야. 뒤에 생각 안 하고 만들었는데. 내가 봤을 때 이 예술적 감각의 그 뭐냐 유전자는 다 언니한테 갔어. 내가 진짜 초등학교 때 유일하게 노령유한 받은 과목이 미술이었어.
노령유언.
진짜 야, 얘 거꾸로 됐는데? <laughs> 5학년 때였어.
말이야, 50.
5학년 때였는데 나무 그리기 활동이 있었단 말이야. 나무 그리기 활동이 있었는데 나 진짜 열심히 그렸어. 완전 진짜 개 열심히 그렸거든. 근데 나중에 성적표를 받았는데 막 매우 잘함 매우 잘함 막 있어 했는데 갑자기 미술 노령유한. 근데 보니까 나무 그리기. <laughs> 민지 어때?
불쌍하네.
안녕하세요.
입이 왜 이래? 입이.
아, 너무 애착하는데? 내 인형?
봐보세요. 이거는 진짜 예쁘거든요. 꼬라지 보세요. 안녕하세요.
야, 얘 아기 동자 같아?
야, 우채림 나왔어. 넌 이름이 뭐니?
어, 나 최지호인데?
야, 너무 귀엽다.
귀여워. 출몰했다?
이거 이렇게 흔들리게 찍어가지고.
크다, 이거 봐라. 니네도 크네. 시험이 드디어 끝났고요. 자, 이거. 살짝 찍어서. 근데 이게 식어서 안 될 것 같은데?
억지로 늘려야지.
이것을 먹을 거예요.
하고 있어?
어. 그 입에 넣어. 그런 다음에 늘린 척.
어. 뭔 말이야 그게?
그러니까 30살인데 10살, 그러니까 20살 연상.
야, 10살이면은 진짜 우리 잡혀가.
그래.
가만히 있죠? 아, 진짜.
죄송.
자신감 있는 거예요. 죽일 수 있어요. 그래서 칼을 들고 있고요. 갇혀있어요, 방에. 찌를 수 있어요. 찌를 수 있어요. 자식이 왜요? 다 똑같아요. 아니, 생김새가. 얘가 물고 싶지 않은데 본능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울면서 막 죽일 거예요.
죽이실 건가요?
어. 내 가족이면 진짜 얘기가 달라져.
너무 슬프다.
캡슐.
얘들아. 냄새가 미쳤네.
풍실풍실해.
나 팽이 먹을 건데. 야, 미쳤어. 김가루 여기 있는데?
야, 볶음밥. 야, 근데 나 이거 유튜브 올라갔는데 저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눌러먹기 전에 하나 맛보는 거지 한번.
와, 미쳤어.
오, 얘 약간 눌러붙었는데?
응. 개 맛있어. 미쳤어.
야, 이거 밤에 보면 미쳤겠다, 이거. 밤에 올려야지. 아, 내가 미치겠네.
<laughs> 내가 미치겠네.
야, 너무 맛있어. 오.
우리 진짜 개 잘 해먹는다.
제대로 살짝 아쉬운데. 아니, 너무 아까 게 레전드. 야, 불 좀 줄일까?
엄마한테 이미 명동이라 얘기했어. 아, 매운 거 먹지 말자 그래.
야!
아침에 내가 죽을 좀 싫어해.
맛있겠다. 계란빵. 크리스마스야. 오, 코코아. 자랑 한번 해주세요. Cheers. 하나, 둘, 셋. Give me the money!
Yeah! Give me the money!
Yeah! Give me the money!
Yeah! Give me the money!
Yeah!
나? Give me the money!
자, 로제.
자, 마라, 와.
이야.
맞아. 야, 미나 왜 안 먹냐?
며칠 전에 먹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진짜 아이고네.
왜 한 입만 먹어? 그냥 먹고 싸면 안 돼?
그래, 살도 빠지고.
그래, 먹고 싸 차라리.
그래?
맞아.
뭐라고? 영원히 어디서 냄새가 나?
마라 냄새나.
턱에서?
먹으래 그냥.
피자는 먹을 수 있어? 아니 근데 이거 개소리야.
아, 잡히질 않아요. 도와주세요.
야, 왜 그러는 거야?
진짜 개작게
야, 우리 진짜 잘 먹는다.
아, 근데 저번에는 그렇게 남았는데.
그때 오전이었어.
어, 나도 큰 거 보고 싶은데? 큰 거 없는데? 어, 이건가? 이거야?
어.